방충망은 말이죠. 이렇게 해서 잡고 이렇게 열어서 이렇게, 아니면 이렇게 잡고 이렇게 들어와서 이렇게 닫아야 합니다. 그런데 보통 할매나 할아버지들은 이것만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버리면 뭔 문짝이 고장난지 알아요. 그래서 여기에다가 요런 것을 댈 거예요. 이렇게 여기 안에다가 이제 본드로 하면 이게 스티로폴은 아닌데 녹아버릴 것 같아서 이제 녹지 않는 접착을 이제 하고 쭉 저기 끝에서 여기 밑에까지 해서 이렇게 하면 어떻게 되냐, 이렇게 탁 놔도 여기서 이렇게 되겠죠? 해보겠습니다. 이렇게 붙였고요. 아직 덜 굳었는데 또 목공풀로 했습니다. 소리가 아예 안 날 수는 없고 거의 비슷하긴 한데 그래도 좀 나은 것 같긴 합니다.